도덕경 이십구 장. 장차 천하를 취해서 그것을 일삼고자 한다면 나는 그 일삼음이 부득이해야 함을 안다. 천하는 신령스러운 기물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천하는 일부러 일삼을 수 없는 것이다. 그럼에도 천하를 일부러 일삼는 사람은 그것을 어그러뜨리게 된다. 일부러 일삼아 천하를 붙잡는 사람은 그것을 망가뜨리게 된다. 만물은 혹은 앞서고 혹은 뒤서며 혹은 차갑고 혹은 따뜻하며 혹은 강하고 혹은 약하며 혹은 위로 솟고 혹은 아래로 꺼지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성인은 그것에 벗어난 지나친 것을 버리고 넘치는 것을 버리며 치우친 것을 버리는 것이다. 왕필주. 만물은 도가 따르는 저절로 그러한 바를 본성으로 삼는다. 따라서 그러한 만물이 모여서 이루는 천하, 그것을 말미암아야지 그것을 일부러 일삼아서는 안 되는 것이다. 그것과 어울려야지 그것을 일부러 일삼아 붙잡아서는 안 되는 것이다. 만물은 언제 어디서나 한결같은 본성을 소유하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일부러 일삼아 무엇을 만들어 그것을 일부러 일삼게 하면 반드시 그 한결같은 본성을 어그러뜨리게 된다. 만물은 그 한결같은 본성에 따라서 오고 가는데 그 한결같은 본성에 따른 오고 감, 그것을 일부러 일삼아 붙잡게 되면 반드시 그 한결같은 본성에 따라서 오고 감, 그것을 망가뜨리게 된다. 이와 같은 모든 혹언은 만물이 저절로 그러한 본성에 따라서 그것을 섬기기도 하고 거스르기도 하며 따르기도 하고 되돌아가기도 하며 뒤집기도 한다는 뜻이다. 따라서 일부러 시행하고 일삼으며 붙잡고 나눠서는 안 되는 것이다. 따라서 성인은 만물이 본성으로 삼는 저절로 그러한 바의 지극함을 따르며 그 저절로 그러한 본성에 따르는 만물의 실정을 펼친다. 다시 말하면 성인은 만물이 본성으로 삼는 저절로 그러한 바 그것을 말미암지 자신이 무엇을 일부러 일삼지 않는다. 그 저절로 그러한 본성에 따르는 만물의 실정 그것을 따르지 자신이 일부러 일삼아 무엇을 시행하지 않는다. 성인은 일부러 일삼아 그 저절로 그러한 바를 따르는 만물의 실정이 치우치게 되는 원인을 제거한다. 따라서 만물의 마음이 어지러워지지 않는 것이며 만물의 본성이 저절로 실현되게 되는 것이다.